병든 남편을 살해한 그녀의 끝은 사형. 천구백구십일 년 서른 살 곽도아는 폐결핵으로 앓아누운 남편을 돌보며 어린 남매를 키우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남자와 눈이 맞은 그녀는 육 개월 동안 집을 떠나버리죠. 그리고 그 내연남과 함께 끔찍한 계획을 세웁니다. 남편이 잠든 새벽, 내연남이 먼저 그의 목을 졸랐고 곽도아는 가방끈으로 확인 사살까지 합니다. 이후 그녀는 울먹이며 신고합니다.
강도가 들어 남편을 죽였어요.
하지만 현장은 너무나 허술했죠. 법원의 단호한 판결.
공모 살해 후 강도로 위장한 행위. 정상 참작의 여지가 전혀 없다.
천구백구십일 년 사형 선고 후 천구백구십칠 년 사형이 집행됐습니다. 그녀는 끝까지 말했습니다.
남편은 자주 저를 때렸어요. 죄가 없다는 건 아닙니다. 배운 게 없어서 몰랐습니다.
죄가 명확하다면 피할 수 없습니다.